안녕하세요. 금일은 내년 2023년도 공적연금 인상 및 국민연금 내용을 준비했습니다. 내년 2023년부터 공적연금인 국민연금, 기초연금, 공무원연금, 사학연금, 군인연금 수령액이 더 올라갑니다. 공적연금은 민간 상품과 달리 해마다 직전연도의 물가 상승률만큼 매년 인상해주고 있는데요. 올해 식료품 가격을 중심으로 전체적인 소비자 물가가 급격하게 오르며 5%대 상승률을 보이고 있어 공적연금 수령액 또한 5% 더 올라가게 된다고 합니다. 위 표를 보시면 올해 5월부터 11월까지 7개월 연속 소비자 물가가 5% 이상인 걸 알 수 있습니다. 한국은행은 올해 연간 물가 상승률 전망치를 5.1%로 보고 있는데요. 내년 2023년 초까지 소비자 물가가 5%대 수준의 증가세를 이어가면 국민연금 포함 공적연금액도 이 같은 물가 상승률을 반영해 내년 1월부터 일제히 5%대 인상돼 내년 12월분까지 적용된다고 하네요. 국민연금의 경우 1998년 IMF 외환위기일 때 7.5% 올린 게 가장 높은 상승률이었습니다. 그간 물가는 2013년부터 2020년까지 0에서 1%대에 머물러 물가 상승을 반영한 공적연금액 인상은 거의 없었는데요. 그러다 2021년 물가 상승률이 2.5%로 2011년 4% 이후 10년 만에 최고치로 상승하면서 올해 공적연금액도 2.5% 인상됐었습니다. 예를 들어 작년 국민연금 수급자의 월평균 수령금액은 55만 2,708원이었는데 올해 1월부터 월평균 13,817원이 오른 56만 6,525원을 받았습니다. 올해 국민연금 수급자 약 650만 명에게 지급한 총연금액은 33조 8천억이라고 하네요. 내년 2023년 수급자 수는 약 662만 명, 총 급여액 37조 9천억으로 전망됐으며 4년 후인 2026년에는 799만 명, 52조 6천억으로 올해보다 19조가량 증가할 것으로 예측되었습니다. 국민연금은 정부가 직접 운영하는 공적연금제도로 국민 개개인이 소득활동을 할 때 납부한 보험료를 기반으로 소득활동이 중단된 경우 지급하는 연금제도인데요.
의무가입은 만 59세까지이며
만 60세 이후에도 계속해서 가입을 희망하실 경우 임의 계속 가입을 할 수 있다고 하네요. 국민연금은 출생연도에 따라 수령 나이가 달라지는데요. 52년생 이전이라면 만 60세부터 받을 수 있고 69년생 이후라면 만 65세 이후부터 받을 수 있습니다. 종류로는 노령연금과 조기노령연금 등이 있으며 가입기간은 둘 다 10년 이상이 돼야 된다고 합니다. 조기노령연금은 가입기간 10년 이상 조기 수령 나이 조건을 충족해야 되고 소득활동이 끊겨야 본연금 수령 가능 나이에서 최대 5년까지 앞당길 수 있다고 하네요. 단 조기 수령의 경우 감액된다고 하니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수령액은 가입기간과 납부액에 따라 다르며 예상 수령액을 알고 싶으시면 국민연금 사이트에 가셔서 상단의 민원 신청란에 개인민원 조회를 클릭하고 들어가 예상연금액 조회가 가능합니다.
납부액은 직장인의 경우 소득의 4.5%를 회사가, 나머지 4.5%를 본인이 부담하며 사업자는 소득의 9%를 전부 부담합니다. 그동안 본인이 얼마의 기간 동안 어느 정도의 금액을 납부했는지 보시려면
마찬가지로 국민연금 사이트에 가셔서 상단의 민원 신청란에 개인 민원 조회를 클릭하고 들어가 가입 내역 조회가 가능합니다.
국민연금 수령 나이가 되었어도 소득이 전체 가입자 평균 소득치를 넘는다면 감액될 수 있는데요. 전체 가입자의 월 평균 소득 금액을 초과한 경우 초과된 금액의 5%를 연금액에서 깎는다고 합니다. 예를 들어 국민연금 월 100만원 받는 61세 어르신에게 월 300만원 소득이 있으면 전체 국민연금 가입자의 평균 소득월액 2015년 기준 204만원을 넘는 소득 초과의 96만원이 5%, 4만 8천원이 원래 받기로 한 국민연금액 100만원에서 깎여 최종적으로 95만 2천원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금일은 내년부터 적용되는 공적연금 인상 소식 및 국민연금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연금에 대한 생각과 입장은 각 세대마다 상이한 만큼 모두가 공감할 수 있는 방향으로 나아가길 희망해 보겠습니다. 이상 공적연금 인상 및 국민연금에 대한 내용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